안녕하세요. 이세상 뉴스입니다. 요즘 대한민국 윤석열 대통령이 탄핵 심판을 받는 가운데 놀라운 소식이 있어 전해드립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형사재판과 탄핵 심판을 담당하는 변호인단이 지속적으로 확대되고 있습니다. 2025년 2월 5일 서울중앙지방법원 형사 25부 재판장 직위원에서 윤 대통령의 내란 우두머리 혐의에 대한 심리가 진행되는 가운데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변호인단에 합류하였습니다. 이로 인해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총 19명으로 증가하였으며 이들 중 11명은 형사재판과 탄핵심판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법조계에서 다방면으로 경험을 쌓아온 인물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현재 변호인단에는 배보윤, 윤갑근, 석동현, 김홍일, 송진호, 이동찬, 김계리, 정상명, 조대현, 오욱환, 송혜은 변호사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들은 각자의 전문성을 살려 윤 대통령의 변론을 적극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황교안 전 총리의 합류는 변호인단의 정치적 무게감을 더하는 요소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변호인단의 규모가 커지면서 법조계에서는 이에 대한 다양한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변호인단의 확대가 탄핵 심판과 형사 재판을 모두 철저히 방어하기 위한 전략적 선택이라고 분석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변호인단의 구성이 너무 방대해져 효율적인 변론이 어려울 수도 있다는 우려를 제기하고 있습니다. 특히 형사재판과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은 성격이 다르기 때문에 이에 대한 명확한 역할 분담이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확대는 단순한 인적 보강이 아니라 법적 대응 전략의 일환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 탄핵심판과 형사재판은 각각 다른 법적 쟁점을 다루는 만큼 이를 효율적으로 방어하기 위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필요합니다. 형사재판에서는 검찰의 공소 사실에 대한 반박과 법리적 방어가 중요하며 헌법재판소의 탄핵심판에서는 대통령의 직무수행 적법성과 헌법적 절차의 준수가 핵심 쟁점이 됩니다. 둘째, 변호인단의 확대는 윤 대통령 측의 법적 방어 전략이 보다 공격적으로 전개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변호인단이 다수의 법조인들로 구성됨에 따라 재판 과정에서 다양한 법적 논리를 활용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검찰과 특검의 주장에 대해 다각도로 반박할 수 있는 여지가 생깁니다. 특히 황교안 전 총리의 합류는 단순한 법률적 대응을 넘어 정치적 차원의 전략적 대응을 강화하는 의미를 가집니다. 황 전 총리는 법조계뿐만 아니라 정치권에서도 폭넓은 인맥과 영향력을 갖고 있어 재판 외적으로도 다양한 방식으로 윤 대통령을 지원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셋째, 변호인단의 확대는 여론을 고려한 대응 전략의 일환일 수도 있습니다. 대통령 탄핵과 형사재판은 단순한 법적 사안이 아니라 국민적 관심을 받는 정치적 이슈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변호인단을 대규모로 구성하여 윤 대통령의 방어 논리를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이를 언론과 대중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중요한 전략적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법조계에서는 변호인단의 확대에 대해 다양한 반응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변호인단이 방대한 법적 대응을 철저히 준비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이 병행되는 상황에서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유기적으로 협력한다면 윤 대통령의 방어 논리를 보다 효과적으로 구축할 수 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변호인단이 다수의 변호사들로 구성됨에 따라 개별 변호사들의 업무 부담이 줄어들고 보다 세밀한 전략 수립이 가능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반면 일부 법조인들은 변호인단의 지나친 확대가 오히려 비효율적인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변호인단이 너무 많은 인원으로 구성되면 의견 조율이 어려워지고 전략 수립 과정에서 혼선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형사재판과 탄핵심판은 각각 다른 재판 절차를 따르기 때문에 변호인단 내에서 역할 분담이 명확하지 않으면 오히려 법적 대응이 약화될 우려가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변호인단의 구성이 법률적 대응을 넘어 정치적 메시지를 담고 있다고 해석하고 있습니다. 황교안 전 총리의 합류는 단순한 법률적 조력이 아니라 보수 진영의 결속을 강화하고 윤 대통령에 대한 정치적 지지를 확대하려는 의도가 포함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재판 과정에서 법적 논리뿐만 아니라 정치적 여론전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윤 대통령의 재판은 향후 몇 개월 동안 중요한 국면을 맞이할 것으로 보입니다. 변호인단의 확대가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지 아니면 비효율성을 초래할지는 앞으로의 재판 과정에서 판가름 날 것입니다. 특히 검찰과 특검의 추가 기소 여부, 헌법재판소의 심리 일정, 그리고 대중 여론의 변화 등이 재판 결과에 영향을 미칠 주요 변수로 작용할 전망입니다. 결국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성공 여부는 단순히 인원의 규모가 아니라 전략적 대응 능력에 달려 있습니다. 법적 논리를 체계적으로 구성하고 역할 분담을 명확히 하며 정치적 요소를 효과적으로 활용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향후 변호인단의 행보에 따라 윤 대통령의 법적 운명이 결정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한국 정치 지형에도 큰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큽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는 탄핵 소추가 이루어진 직후부터 변호인을 구하는 데 상당한 어려움을 겪으셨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탄핵 심판의 첫 준비기일이었던 2024년 12월 27일까지 변호인으로 선임된 인원은 단 3명에 불과했습니다. 이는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이라는 두 가지 법적 절차가 동시에 진행되면서 정치적 부담이 상당했기 때문이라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특히 정치적으로 민감한 사안에 연루된 변호를 맡을 경우 해당 변호사의 경력과 사회적 평가에 미칠 영향이 크다는 점이 변호인단 모집을 어렵게 만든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였습니다. 법조계에서는 이 같은 상황이 예상되었던 만큼 윤 대통령 측에서 초기 변호인단을 구성하는 데 있어 상당한 진통을 겪을 수밖에 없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은 점점 확대되었고 점차 탄탄한 법률적 대응 체계를 갖춰 나가고 있습니다. 초기 변호인단의 인원은 많지 않았으나 이후 법조계에서 영향력 있는 인사들이 하나둘 합류하면서 본격적인 방어 전략을 마련할 수 있는 기반이 조성되었습니다.
특히 조대현 전 헌법재판관과 정상명 전 검찰총장이 변호인단에 합류하면서 윤 대통령 측의 법적 대응력은 한층 강화되었습니다. 조대현 전 재판관께서는 헌법재판소에서의 판결 경험이 풍부하시고 헌법 해석에 대한 깊은 이해를 바탕으로 탄핵심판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수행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탄핵심판은 헌법적 판단이 중심이 되는 절차이므로 조 전 재판관과 같은 전문가의 존재는 윤 대통령 측에 있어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갖습니다. 한편 정상명 전 검찰총장은 검찰 조직의 내부 사정에 정통하고 형사소송 절차에 대한 경험이 풍부하신 분이기에 윤 대통령이 직면한 형사재판에서의 변론을 주도하실 가능성이 큽니다. 형사재판에서는 법리적인 다툼뿐만 아니라 검찰 수사 과정에서의 절차적 정당성 문제도 주요 쟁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검찰 조직과 사법 절차에 대한 깊은 이해를 지닌 변호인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변호인단이 확대됨에 따라 이들의 역할을 명확히 분담하고 전략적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한 과제로 떠올랐습니다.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은 서로 다른 법적 절차를 따르며 요구되는 논리 구조 또한 상이하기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윤 대통령의 변호인단 내부에서는 법리 해석을 담당하는 팀과 실무적 변론을 담당하는 팀으로 역할을 나누어 대응하고 있습니다. 탄핵심판 대응팀은 헌법적 쟁점을 중심으로 변론을 준비하고 있으며 조대현 전 재판관을 비롯한 헌법 전문가들이 주축을 이루고 있습니다. 탄핵심판에서는 대통령이 헌법을 위반했는지 여부가 핵심적으로 다뤄지며 헌법 해석에 대한 치밀한 논리가 필요합니다. 이에 따라 헌법 조항의 의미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 과거의 헌법재판소 판례를 어떻게 활용할 것인지 등이 주요 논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2004년 노무현 전 대통령 탄핵심판과 2017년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심판의 사례를 면밀히 분석하여 이를 윤 대통령 사건에 어떻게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논의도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헌법재판소의 판단 기준과 논리를 검토하여 윤 대통령 측이 유리한 방향으로 변론을 전개하려는 전략이 예상됩니다. 형사재판 대응팀은 정상명 전 검찰총장을 중심으로 검찰 수사 및 기소 과정에서의 절차적 정당성을 따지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에 대한 수사가 진행된 과정에서 법적으로 문제가 될 수 있는 부분을 검토하고 이를 변론에서 적극 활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형사재판에서는 증거 채택 문제, 수사 과정에서의 절차적 위반 여부, 검찰 기소의 정당성 등이 주요 쟁점이 될 가능성이 큽니다. 이에 따라 변호인단은 검찰이 제시하는 증거의 신빙성을 철저히 검토하고 방어 논리를 구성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또한 형사재판은 공판 과정에서의 전략이 중요한 만큼 재판부를 설득할 수 있는 논리적 근거를 충분히 마련하는 것이 핵심 과제가 될 것입니다. 이를 위해 변호인단은 법리적 분석뿐만 아니라 공판 전략 수립에도 집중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변호인단의 확대와 전략적 대응이 본격화되면서 탄핵 심판과 형사 재판에서의 공방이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특히 헌법재판소와 법원이 각각 다른 기준을 적용하게 되는 만큼 두 재판의 결과가 서로에게 미치는 영향을 최소화하는 전략이 필요할 것입니다. 변호인단이 구축한 법적 논리가 얼마나 설득력을 가질 수 있을지, 그리고 이를 법원과 헌법재판소에서 어떻게 받아들일지가 향후 윤 대통령의 정치적 운명을 결정짓는 중요한 변수가 될 것입니다. 또한 변호인단 내부에서도 원활한 협력이 필수적입니다. 탄핵 심판과 형사재판이 각각 독립적으로 진행되지만 서로 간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 만큼 대응 전략을 조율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변호인단이 긴밀히 협력하여 일관된 방어 논리를 전개할 수 있다면 윤 대통령 측에 유리한 결과를 이끌어낼 가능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결국 윤 대통령의 법적 대응이 얼마나 체계적으로 이루어질지, 그리고 변호인단이 정치적 부담을 극복하고 전략적으로 재판에 임할 수 있을지가 이번 사건의 핵심 관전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초기 변호인단의 구성은 주로 서울대 출신 법조인이나 검사 경력을 보유한 인물들로 이루어졌지만 최근에는 40대 이하의 젊은 변호사들도 점차 합류하면서 변호인단의 구성이 다양해지고 있습니다. 젊은 변호사들의 합류는 기존 법조계 인맥 중심의 변호인단 구조에서 벗어나 보다 다양한 시각을 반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인물로는 김계리 변호사가 있습니다. 김 변호사는 검정고시를 거쳐 2010년 사법시험에 합격한 후 서울시 공익변호사와 대한법조인협회 공보이사 등을 역임하셨으며 2022년 서울시 교육감 선거에서 박선영 후보의 대변인으로 활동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력은 법률뿐만 아니라 공공정책 및 정치적 커뮤니케이션에도 능숙한 인물임을 보여줍니다. 김 변호사는 형사재판과 탄핵심판을 모두 담당하며 젊은 변호사들의 대표적인 역할 모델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또한 세월호 변호사로 알려진 배의철 변호사도 윤 대통령 변호인단에 합류하셨습니다. 배 변호사는 2014년 세월호 참사 당시 진도 팽목항에서 유가족과 실종자 가족들의 법률 대리인을 맡으며 주목을 받았던 인물입니다. 그는 윤 대통령께서 공수처 수사를 받을 때부터 변호를 맡아오셨으며 이번 형사재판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고 계십니다. 삼성전자 출신의 이동찬 변호사도 형사재판과 헌법재판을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 변호사는 삼성전자를 퇴직한 후 경북대 로스쿨을 거쳐 33세의 변호사가 되셨습니다. 그의 경험은 기업법과 기술 관련 법률에 대한 이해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경제기업 관련 이슈가 재판에서 논의될 경우 중요한 역할을 하실 것으로 예상됩니다.
변호인단 내부 관계자는 헌법재판소의 탄핵 심판 진행 과정에서 불합리한 절차가 발생할 가능성을 고려해 젊은 변호사들이 적극적으로 개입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실제로 젊은 변호사들은 탄핵 심판에서 증인 신문을 주도하는 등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으며 기존 법조인들과의 협업을 통해 새로운 법적 전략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또한 변호인단에 합류한 젊은 변호사들은 형사소송에서 발생할 수 있는 법리적 논쟁에 대한 준비를 철저히 하고 있으며 최신 법률 해석과 판례 분석을 통해 재판 전략을 더욱 정교하게 다듬고 있습니다. 특히 형법, 헌법, 행정법 등 다양한 법률 분야에 대한 깊이 있는 연구를 통해 보다 체계적인 변론을 준비하고 있으며 재판 과정에서 변호인단의 논리적 근거를 더욱 강화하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변호인단이 주로 검사 출신 인물들로 이루어져 있었다면 최근 젊은 변호사들의 합류는 다양한 경력과 배경을 가진 법조인들의 협업을 가능하게 함으로써 더욱 균형 잡힌 법적 대응을 가능하게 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법률뿐만 아니라 공공정책, 기업법, 국제법 등 다양한 분야에서 경험을 쌓아왔으며 이러한 배경을 바탕으로 변호인단 내에서 활발하게 의견을 개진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젊은 변호사들은 재판 과정에서 현대적인 법률 기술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며 데이터 분석을 통한 법률 전략 수립, AI를 이용한 법률 문서 검토 등 기존 방식과는 차별화된 접근 방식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변호인단의 대응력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법률 전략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법조계 관계자들은 젊은 변호사들의 이러한 역할이 변호인단 전체의 역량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기여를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이들의 참여가 더욱 확대될 가능성이 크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변호인단 내에서도 젊은 변호사들의 참여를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보다 다각적인 시각에서 법률 대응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변호사들은 법률적인 해석뿐만 아니라 대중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으며 법률적 쟁점을 보다 쉽게 설명하고 국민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제공하는 역할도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는 법률 대응뿐만 아니라 공론화 과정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하며 변호인단의 신뢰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젊은 변호사들의 합류는 단순히 변호인단의 구성 변화뿐만 아니라 법률 대응 방식 자체의 변화를 가져오고 있으며 향후 재판 과정에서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변호인단의 전략적 대응이 보다 정교해지고 있으며 법률적 논리뿐만 아니라 국민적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러한 변화가 계속될 것이며 이를 통해 변호인단의 대응력이 더욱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